정말 기가 막힌 임종석을 호주 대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아, 진짜 황당한. 이 와중에 우리 노을님께서 사무리의 17번째 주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노을님 감사합니다. 아, 박수. 박수. 아, 여러분들 빨리 사무리 넘어오셔가지고 주주가 되어 주십시오. 아, 우리 노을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갑자기 막 힘이 없었는데 당이 떨어지려고 그랬는데 우리 노을님 때문에 갑자기 힘이 확 업이 되어버렸어요. 아, 자본주의 아들 정말 부끄럽습니다. 다시 임종석 전 국방부 장관을 윤석열이 호주 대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호주 대사는요, 진짜로 외교관들이 엄청나게 선호하는 자리로 알려져 있지요. 실제로. 막 머리 아픈 사건도 없어. 호주하고 우리 사이에 막 머리 아픈 거 없잖아요. 그래서 호주는 진짜로 그냥 정권에서 좀 예뻐하고 자리 하나 주고 싶은 사람들 푹 쉬고 오라고 그리고 가고 싶어하는 그런 아주 좋은 데예요. 호주가. 거기를 누구를? 이종섭 국방부 장관을 지금 보낸 거 아닙니까? 보낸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요. 이종섭은요, 지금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공수처가 수사하고 있어요, 지금. 응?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민주당이 2023년 9월 초에 공수처에 고발했지요. 고발했습니다. 작년 7월 30일 날, 7월 30일인가요? 작년 여름에 그 홍수 피해로 인한 실종자 수색하다가 정말 너무나도 어이없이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그 채상병과 관련해 가지고 그렇게 무리하게 수색을 하라고 한 사람들에 대해서 사실은 이거 박정훈 대령이 깔끔하게 수사했거든요. 깔끔하게 수사해갖고 사실은 그거를 경찰한테 넘긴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그렇게 못하게 막은 거 아니야. 누가? 이종석이. 그래서 그거 관련해가지고 당시 해병대원 사망사건 진상규명 TF라고 있었는데 그 TF에서 이종석을 고발했습니다. 한 내용 한번 볼게요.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민주당이 성명불상의 국가안보실 관계자를 공수처에 고발했다. 이종섭을 왜 고발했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공용서류 무효 혐의를 가지고 고발한 거예요. 이종섭 장관이 경찰에 적법하게 이첩된 수사 기록을 회수하도록 지시하는 등 직권을 남용했고 회수한 서류를 손상하고 은닉했다는 혐의인 거죠. 고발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이 이종섭을 탄핵하려고 그랬죠. 그런데 갑자기 이종섭이 어떻게 했어요? 사의 표명. 사표를 내버리네. 그리고 그걸 윤석열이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국가공무원법에 보면은요, 어떤 규정이 있냐면 국가공무원법 78조 사항 내용이 퇴직을 희망하는 공무원의 징계 사유 확인 및 퇴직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공무원은 그만두고 싶어도 마음대로 그만두지 못해요. 지금 이성윤 지검장 검찰 그만두겠다고 지금 사표 썼지만 수리 안 되고 있죠. 왜? 지금 징계 중이니까. 박은정 검사도 지금 사표 냈는데 수리 안 하고 있어요. 징계한다고. 지금 보면 알겠지만 공무원들을 퇴직을 허용하면 안 돼요. 언제? 비위와 관련하여 형사사건으로 기소됐을 때. 징계위원회에서 파면, 해임, 강등 또는 정직에 해당하는 징계 의결이 요구 중일 때, 조사 및 수사기관에서 비위와 관련하여 조사 또는 수사 중일 때, 이런 문제가 있을 때 그만두게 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사표를 수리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군인권센터가 당시 뭐라고 했냐면 이종섭 국방부 장관 사표 수리는 위법이다 라고 주장했죠. 위법이라고. 지금 이 장관을 교체하는 거는 윤석열이 외압 의혹의 주요 증거를 인멸하는 거다라고 비판했더니 국방부에서는 뭐라고 했냐? 아, 지금 이종섭은 공수처에 고발은 됐지만 아직 공수처가 입건을 하지 않았다. 입건을 하면은 우리가 뭐 사표를 안 받겠지만 아직 입건을 안 했기 때문에 아직 퇴직할 수 있다. 그따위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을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공수처에 고발이 들어갔기 때문에 공수처에서 입건해서 수사 개시하기 전에 빨리 그만둔 거죠. 예? 국방부 말을 뒤집어서 보면은 그거예요. 공수처가 나 수사 지금 민주당이 날 공수처에 고발했어. 고발하면 이거 공수처가 받고 이거를 이제 사건으로 입건하면은 수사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 전에 발빠르게 그만둔 거야 지금. 아, 씨발.
그러면 이게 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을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이걸 사표 받으면 안 되죠. 이건 진짜 군 인권센터 말처럼 이건 뭡니까? 이건 진짜로 증거인멸 하려는 거지. 그리고 나서 공수처가 짜증이 나는 게 이 수사를 막 진행해야 되는데 똑바로 진행을 안 하고 그냥 질질 끌다가 금년 1월 달부터 속도를 내면서 어떻게 했어요? <clears throat> 이종섭 장관 그 측근들에 대한 강제 수사를 시작했어요. 강제 수사. 1월 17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곧 이종석을요 소환해갖고 조사하는 거예요. 이제 곧. 1월 달에 다시 수사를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강제 수사로 이종섭 주변의 측근들을 조사를 했거든요. 그럼 이제 마지막은 뭐냐면 이종섭 불러갖고 조사하면 돼. 그런데 갑자기 이종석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 호주로 보내버리네. 호주로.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여러분, 이종석이 지금 외무 공무원 신분이 아니잖아요. 대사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외무 공무원 신분이 있는 사람이 대사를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이종석은 지금 외무 공무원 신분이 아니니까 어떻게 했냐? 외무 공무원 신분이 아닌 인사를 주재국 대사로 임명하려면 대통령이 특임 공권장을 임용해 외교 공무원 신분을 갖추게 해줘야 한다는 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실린 인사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무리하게 그냥 외교관을 보내야 되는데 이종석은 외교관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특임 공관장으로 임용해가지고 이렇게 이 꼼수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가지고 억지로 외교 공무원 입장을 만들어갖고 호주로 보내버리는 거든. 이렇게 힘들게. 왜? 이종석이 뭔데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뭐 외교 전문가야? 이거는 누가 봐도 지금 수사를 방해하는 거예요. 응? 채상병 수사를 방해하려고 공수처가 소환해가지고 조사 못하게 하려고 지금 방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런 일이 버젓이 벌어집니까? <coughs> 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죠? 지가 검사였고 지가 총장하면서 정말 정권에 대해서 정말 지 멋대로 모든 걸 다 수사하면서 인기 얻은 거 아니야. 어? 그런데 이 새끼를 보면은 지금 대통령의 권한을 이용해갖고 모든 수사를 다 막고 있어, 이렇게. 이게 말이 됩니까?
채상병 관련해서 수사하고 있는데 그 수사를 못하게 하려고 핵심 피의자를 호주로 빼돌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런 게. 지금 수사 외압이라는 게 단순히 이종섭의 문제가 아니고 이종섭한테 지시한 사람이 누구야? 그 지시한 사람 우리가 <coughs> 당연히 이거는 대통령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종섭에 대한 수사는요, 바로 윤석열로 연결되는 거거든. 바로. 그러니까 윤석열이 결국은 자기에 대한 수사를 맡고 있는 거예요. 이게 공정이야? 이게 정의야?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coughs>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거 재판 진행하고 있던 검사들 어떻게 했어요? 김민석 검사, 송윤상 검사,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몰라, 서울에서 있는 좌천이라고 했는데 좌천이라기보다는 아예 다른 데로 보내버린 거죠. <coughs> 김민석 검사는요, 아예 해외로 보내버렸고, 송윤상 검사는 인천으로 보냈는데 인터뷰가 안 돼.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재판 들어가갖고 계속 이 두 사람이 김건희 관련된 내용들을 막 남기니까 이 두 사람을 딴 데로 보내버렸어요, 아예. 이런 게 다 사실은 수사 방해 아닙니까? 이게 수사 방해지 뭐가 수사 방해야. 지금 이런 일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총선 잘 치러가지고 지금 이런 짓거리 하고 있는 <coughs> 관계자들을요, 다 처벌해야죠. 다 처벌하고 처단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돼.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넘어가면 안 되고요. 정말 나쁜 새끼들 진짜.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오늘 다섯 번째 주제였습니다. 오늘은 빨리빨리 지나갑니다.